곽수산
최욱의 매불쇼.
쇼! 네, 안녕하세요. 곽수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욱입니다.
어...
아, 웬만하면 저희가 속보를 다루지 않는데 지금 확인이 안 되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언론사 속보 상황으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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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윤석열 구속 취소 청구가 인용돼서 석방된다라는 속보가 지금 다수의 언론사를 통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막 나온 보도인데
지금 다 나오고 있네요. 이거 뭐지? 잠깐만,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지금 모든 언론이 지금 다 받아 쓰는 거 보니까 이것은 사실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자, 이게 너무 좀 심각한 속보가 떠서 오늘은 바로 이 속보부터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2월 4일에 윤석열 측에서 구속 취소 청구를 했는데 이게 이번에 지금 막 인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침 또 박은정 의원님 나와 계시는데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지금 충격적인 보도가 나와가지고 아 진짜 아니 법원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국민이잖아요.
네.
그 체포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봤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2차 계엄의 시도가 명백히 그 정황들이 나온 상황에서 어떤 이유인지는 뭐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떻게 이거를 구속을 취소합니까?
이 결정은 그런데 이제 내란 우두머리 성립 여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결정입니다.
너무 기쁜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드디어 석방되셨습니다. 풀려나셨습니다. 물론 아직 지금 기본적인 절차들이 좀 남아 있어서 지금 서울구치소에 아직은 계십니다만 아마 2시간 이내에는 여러분들한테 직접 밝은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서울구치소에서 나오시면 곧바로 한남동 관저로 가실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그 추운 겨울에 그렇게 함께 싸워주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뉴스부터 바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한번 볼까요? 네, 윤석열 대통령께서 곧 석방되십니다. 바로 한 20분 전쯤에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를 전격 결정했습니다. 저희가 이분 우리가 뭐 이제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네요. 물론 우리가 결과까지 지켜봐야겠지만 이름이 좀 특이하다고 우리가 좀 의혹을 제기했었는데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를 받아들였습니다.
너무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지귀연 판사님 알고 보니까 훌륭한 분이었네. 이따가 우리 작가님 지귀연 판사님 그 프로필 우리가 찾아놨던 거 좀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래서 이게 그 저희가 사실 뭐 이제는 뭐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뭐 이걸로 끝은 아닙니다. 사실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아마 다음 주로 예상되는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정말 중요하죠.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도 정말 중요한데 제가 볼 때 굉장히 중요한 좋은 시그널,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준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조선일보도 이런 사진 쓰지 마시고 좀 윤석열 대통령님 좀 기쁜 사진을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오늘 법원 결정과 관련한 우리 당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석방이 웬 말입니까? 검찰은 즉시 항고해야 합니다. 이번 법원 결정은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심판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영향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당의 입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의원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대통령을 검찰에서 석방하지 않고 있어서 저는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저번에도 그 검찰이 구속기간이 연장되지 않고 또 검찰의 수사권이 없다는 이유로 법원이 결정을 했을 때 굉장히 망설이고 좌고우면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국민들께서 많은 실망을 하셨습니다. 그 검사장 회의를 통해서 당시에도 갑론을박이 벌어졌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정도 법원에서 결정을 내렸으면 수사받는 사람, 재판받는 사람의 인권을 최우선적으로 보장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당시 검사장 회의를 마치고 석방한 다음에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에 임하도록 하는 것이 맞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사실은 이게 재판부 설명 자료를 오면서 급하게 봤어요. 하도 급하게 오라 그러셔가지고 <laughs> 웃을 수도 없지만 저도 약간 충격받은 상태에서 이걸 보면서 왔는데, 예, 충격받은 상태에서 좀 왔는데 일단 저는 좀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지금 어디 기가 막힌 예. 다들 점심 드시다가 다들 놀래 가지고 예예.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뭐 즉시항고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예. 네.
검찰이 할 것 같고, 그래서 대법원까지 가서 좀 판단을 좀 받아봐야 되는 부분인데 뭐가 문제냐면 구속 기간을 산정하는 단위를 시간 단위로 봐야 된다고 본 거예요.
예. 예. 음. 네. 음. 근데 이게 통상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자, 형사소송법을 보면은 체포의 경우에는 아예 시간으로 명문 규정이 돼 있어요.
날로 봅니까? 시간으로 봅니까? 예. 예. 체포는. 예.
48시간, 구속은 10일, 10일 또 연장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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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러면 법에서 시간과 일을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네요.
그죠?
예, 예.
근데 시간으로 명확히 규정한 것이 있는 반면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구분하여 사용하는 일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일. 예.
그죠?
예.
근데 이 경우는 일을 쓰는 조문이 적용되는 케이스예요.
구속의 경우에는.
예, 구속의 경우에는.
예.
근데 갑자기 시간으로 계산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법원에서.
법원에서. 근데 아마 그게 확립된 판례는 아닌 것 같아요. 확립된 판례라면 기존에 이런 이런 사례에서도 이렇게 결정한 바 있다 또는 대법원 판례가 있다라는 식으로 설시했을 텐데 그런 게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뭐 현대 과학기술의 발달 등으로 뭐 시간 뭐 산정이나 시간 뭐 계산이 뭐 불가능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등등등 이런 입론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과연 시간으로 명문으로 규정한 조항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체포 같은 경우 48시간 이런 식으로 10일, 20일 이렇게 일로 규정한 규정이 명백히 있고 특히 구속의 경우에는 일로 규정해 있단 말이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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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근데 구속에도 이 판례 취지대로, 이 결정 취지대로 너무나 인권 보호의 중요성이 커서 시간 단위로 계산해야 된다면 10일이라고 해서 시간 단위로 못 쓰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10일을 그렇죠.
240시간 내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면 320시간 내로.
<clears throat> 법조문이.
예, 아예 법조문 그렇게 쓰면 되잖아요.
예, 아예.
왜 48시간은 되고 왜 240시간은 안 돼요?
그렇죠. 안 돼. 그러네요. 말이 안 되네요.
그래서
예.
문건을 처음에 받아가지고 읽어봤어요. 판사가 쓴 건데 문건에 뭔가 이유가 있겠지.
네.
뭐 이유는 있어. 어떤 부분은 어떤 부분은 우리가 납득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받아들여야 될 부분도 있어.
이유라고 적혀 정확하게 써놓긴 해.
그러니까 왜냐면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변호사들은 이런 식의 판사의 판결문을 많이 봤잖아. 그러니까 많이 보다 보니까 맥락을 짚은 게 뭐였냐면 뭐 시간 따지는 이 문제 말고 뒤쪽에 배치해 놓은 거. 공수처의 수사 과정에서 증거 관련된 자료들에 대한 어떤 뭐 충분한 입증이 필요하다. 이 부분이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이 죄인을 송치하는 과정에서 피고인을 송치하는 과정에서 중간 과정을 제대로 안 거친 거 이거 문제다. 이런 얘기를 적어놨어요. 물론 대부분 핑계라고 생각하지만 근데 그 얘기가 왜 들어가 있느냐?
네. 네.
거기에 잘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심지어 김재규 재심 사례까지 가져와요.
아, 예.
김재규 재심 사례 가져와서 이게 상위 법원으로 가면 파기될 수도 있고 그리고 재심 사유가 될 수도 있다라고 적어놨어. 그럼 파기된다거나 재심 사유가 된다는 건 무슨 얘기냐? 유죄란 얘기예요.
네.
내가 1심 판사인데 오늘 그 구속 취소한 사람이 1심 판사예요.
네.
지금 이제 저 내란죄. 내가 유죄를 줄 건데 줬는데 야 상위법원 가가지고 파기환송되면 난 뭐가 되니?
그렇지.
이 얘기. 혹은 뭐 몇십 년 지나가지고 윤석열이 재심 신청했는데 재심 인용되면 난 뭐가 되니? 그러니까 니네가 가서 이거 메꿔가지고 와. 이 얘기로 해석하는 게 일단 주류 의견.
네.
그 부분이다.
그러니까 방향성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이 쭉 가는데 여기서 울퉁불퉁한 거니까 너네가 약간 노면을 매끄럽게 해서 다시 와라.
그렇죠.
그래야지 도착했을 때도 나중에 빠꾸가 안 된다. 요 얘기죠. 네.
근데 변호사들도 기본적으로는 오늘 나온 결정이 개빡쳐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좋게 해석하면 그런 거고 나쁘게 해석하면 나는 모르겠으니까 일단 던진다.
네. 네. 네.
니네 가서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확정해서 받아와.
네.
나는 뭐 재판 진행할 테니까. 요런 식으로 던지는 거. 내가 책임 못 지니까 이제 던지는 거일 가능성.
네.
아, 요게 이제 또 하나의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희망과 절망 표현이 있는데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임 대표가 같이 방송했었던 김정환 변호사가 얘기했었던 내란죄를 일으켜도 인신구속범에 대해서 <laughs> 법률적 보호를 해주는 대한민국 최고의 민주주의 국가로 올라선다. 이 얘기가 자조 섞인 멘트였잖아요.
존나 인권 국가입니다.
사실은 MBC니까 그렇게 얘기했지.
네.
그분도 우리처럼 이렇게 유튜브에서 나갔으면 자, 쌍욕 먼저 받고 얘기했을 겁니다.
네.
<laughs> 누르고 꾹꾹 누르고 눌러서 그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아니 변호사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왜 하필 지금 하냐?
네.
분열, 특히 거리에 나선 극우 지지자들의 목소리가 좀 더 커질 것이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예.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 중도층이나 또는 다른 쪽에서는 여에 대한 반발도 더 커질 거여서 갈등이 더 심할 것이라는 우려가 좀 커지고 있고 먼저 얘기하면 법원의 판단은 존중해야 되죠.
예. 예.
그런데 비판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역대 거의 모든 구속영장이 이 시간 계산으로 하지 않고 형소법에는 일단 돼 있습니다.
날로
그러니까 영장 실질 심사를 받기 위해서 수사 서류가 법원에 갔을 때 접수된 때와 반환될 때까지의 기간은 구속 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까지 통상적으로 날로 계산했거든요. 제가 찾아보니까 지난해 영장 청구 건수가 2만 8천 건입니다. 이 중에 영장 발부가 77%예요.
예.
상당수가 발부가 됐죠. 그러면 이게 다 2만 5천 건 정도 되는 영장 발부가 정말 때로 해서 했냐. 이번 지귀연 판사가 한 대로 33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했느냐. 그렇지 않을 거거든요. 물론 피고인의 인권을 생각해서 방어권을 생각해서 엄격하게 해야 된다는 형사재판의 원칙은 존중하지만 왜 하필 그 첫 세례가 혐의가 가장 중대하고 혐의가 분명히 소명됐다고 많은 국민이 봤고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가장 큰 피고인 윤석열에게 해당돼야 되는지 이게 의문인 거죠. 더군다나 이 피고인의 인권을 보장하는 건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을 통해서 군사를 동원시킴으로써 국민의 기본권을 말살하려고 했던 자이잖아요.
예.
그 점이 상당히 아쉽다. 안타깝고 약간 그 점은 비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나 이제 이 나온 부분 수사권 관련 부분 그것도 이미 체포영장 두 번이나 체포 적부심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없음이 됐지만 일단 그거는 영장을 발부한 법원들이고 1심, 2심, 3심 가면 또 어떤 논란이 있을 거란 얘기가 있었잖아요.
예. 예.
법원에서 이 부분을 1심 판사를 1심을 맡고 있는 재판부에서 이 법원을 좀 명확히 해주세요라는 거는 좀 새겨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김웅 의원이 계속 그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뭐 지적했죠. 예.
저도 물론 탄핵 심판에서는 이만큼 엄격한 형사 재판의 절차를 요하지 아니해서 탄핵 심판은 별개지만 형사 재판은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회에 이런 것들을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면에 관해서는 사실은 지난번 특검이 출범하지 못한 거는 상당히 아쉽다. 초반에 논란이 많았지만 특검이 이 모든 걸 정리해 주기를 바랬었는데 출범하지 못한 건 상당히 아쉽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네.
일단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건 그러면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나와서 거리를 활보하느냐. 잘하면 며칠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일단 검찰이 즉시항고를 하게 되면 즉시항고 7일 이내에 즉시항고까지 하게 돼 있는데 이게 결정을 안 하면 7일 동안은 법원의 재판에 법원 이번 결정이 집행이 정지됩니다.
예.
그 전에 검찰이 안 할게요라고 하지 않는 한 일단 풀려날 일은 없고요. 그리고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다음 주 또 늦어도 다다음 주 초에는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소추가 그동안은 내란과 외환 아니면 안 됐잖아요.
예.
직권남용 소추가 가능해요. 다른 죄로 이제 이미 대통령이 저지른 수많은 죄, 다른 죄로 다시 구속영장을 발부받으면 됩니다. 그런 것들 이제는 좀 수사권에 대해서 법원은 엄격한 절차, 이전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뭐 항소심이나 송영길 대표의 거기도 위법한 증거 수심 다 안 받아들였잖아요.
예.
좀 엄격하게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대선에는 어떤 영향이 있냐? 저는 국민의힘의 마이너스라고 봐요.
아니 이거는 그 구속기간 계산과 관련해서 법원이 갑자기 기준을 바꿔버린 거기 때문에 즉시 항고를 해서 다시 판단을 받아보는 게 맞죠.
예. 예.
왜냐하면 법 조문에도 이제 우리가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라고 하잖아요. 뭐 영장 재판, 뭐 실질 심사 뭐 이런 표현도 씁니다만 법조문에 분명히 피의자 신문을 위해서 법원의 기록이 접수된 날로부터 반환된 날까지의 기간은 구속기간에서 제외한다고 돼 있거든요.
예.
날이라고 표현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날수를 계산을 해왔던 거예요, 여태까지. 그래서 우리가 법조문에 무슨 뭐 어떤 날부터 어떤 날까지 하면 날수를 계산하고 뭐뭐한 때로부터 뭐뭐한 때까지 하면 시간으로 계산해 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갑자기 이번에 중앙지법에서 야, 날로부터 날까지의 기간도 시간으로 계산하는 게 맞아. 앞으로 이렇게 해. 했단 말이에요.
대격변이라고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왜 이 중요한 사건에서 기준을 바꾸냐고.
그러니까 이거는 항고해 갖고 다시 한번 판단을 받아보는 게 맞죠.
아, 근데 법원 결국은 또 이 판단 법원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방법원에서 한 결정을 항고법원에서 다시 이게 뒤집어질까라는 또 걱정이 들기도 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뒤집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또 대법원에 가서 또 뒤집어질 수도 아닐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뭐 제가 뭐 장담은 못 하는데, 근데 다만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 결정을 이렇게 하면 이것은 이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비슷한 상황으로 구속돼서 재판 받고 있는 수많은 <laughs> 피고인들이 있거든요.
예.
체포 거쳐서 그다음에 이제 또 구속 그 실질심사 거쳐서 그래서 이 쟁점이 적용되면 똑같이 불법한 구금이 될 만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음.
그러면 이제 법원이 그래 이참에 내가 이걸 한번 싹 바꾸겠어 라는 마음을 갖는다면 그러면 이제 바뀔 수도 있겠죠.
음. 예. 음.
그게 타당하다고 느끼면. 근데 이제 이런 비판은 받겠죠. 왜 하필이면 윤석열 대통령 사건에서 이게 시작돼야 돼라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요.
예.
저도 같은 의견이에요.
예.
아니 그러니까 형사 절차에 있어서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기존과 다른 해석을 이제 하자, 뭐 하겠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른바 뭐 미국에서 미란다 원칙을 제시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 체포할 때 이런 이런 절차 안 거치면 그 체포는 불법 체포야.
예.
아니 그런데 그게 때와 장소가 있는 거지. 왜 이 중요한 사건에서 이 뭐랄까 지금 내란 수괴로 기소되어 있는 피고인을 풀어주라는 결정을 이 상황에서 하냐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다들 걱정들이 많은 건데요. 만약에 정말 이제 우리가 참 이 계엄을 겪고 나서부터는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기사를 보면서도 와, 이런 일까지 벌어지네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요. 그럼 정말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해서 대법원에서까지 윤석열 이제 그 인용에 대해서 그대로 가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취소하라라고 한다면 그럼 윤 대통령은 이제 파면된다고 하더라도 민간인으로서는 자유롭게 다니면서 재판을 불구속으로 받는 거네요.
그렇죠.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는 건데 사실은 오늘 법원 결정에서 제가 더 걱정이 되는 거는 첫 번째 구속기간 계산 방법이 아니에요. 두 번째 사유, 수사권 문제.
아까 그 이야기 잠깐 했었었는데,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로 뭐랄까 지금 불구속 재판받아서 유죄 선고되면 뭐 징역 20년이 됐던 무기징역이 됐던 나중에라도 형을 복역하면 되는 건데 이게 수사권의 문제는 잘못하면 기소가 통으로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냥.
공소기각이 될 수 있다.
예, 공소기각 결정이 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이 관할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만약에 관할 위반이다. 이건 수사권이 없는데 수사가 이루어져서 잘못된 거다 그러면 이건 어떠한 처벌도 내릴 수가 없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와, 그러면 파면은 된 민간인 윤석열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네요. 자유롭게 돌아다닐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 할 수 있고 심지어는 출마까지 가능한 상황 아닙니까? 피선거권을 박탈당하지 않는다면요.